공매도는 투자자가 보유하지 않은 주식을 빌려서 시장에 판매하는 행위예요. 이는 주식시장에서 주가가 하락할 것을 기대하는 투자 전략이죠. 공매도를 통해 주식을 팔면 나중에 주식 가격이 하락할 때 주식을 다시 구매하여 대출한 주식을 상환하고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지금 삼성전자 주가가 칠만 원인데요. 제가 봤을 땐 조만간 삼성전자 주식이 떡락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삼성전자 주식을 공매도하고 싶죠. 그런데 제가 삼성전자 주식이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매도를 할 수 있을까요? 바로 다른 사람한테 빌려서 매도를 하면 되는데요. 주변에 보니까 친구가 삼성전자 주식을 갖고 있더라고요. 그러면 저는 친구한테 제안합니다. 너가 갖고 있는 삼성전자 주식을 빌려주면 내가 구십 일 뒤에 다시 매수해서 돌려줄게. 공짜로 빌리는 건 아니고 대가로 일정 수수료도 지불할 거야.
수수료를 준다면야 뭐. 나야 좋지.
그렇게 친구는 저한테 삼성전자 주식을 빌려줍니다. 이렇게 빌린 삼성전자 주식을 매도하는 것이 공매도입니다. 이걸 팔면 저는 칠만 원의 현금이 생기죠. 그렇다면 저는 삼성전자 주식이 없는데 친구한테 어떻게 갚을까요? 구십 일 뒤에 다시 삼성전자 주식을 매수하면 됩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삼성전자 주식이 육만 원으로 떨어졌네요. 저는 현금 만 원을 남기고 육만 원의 삼성전자 주식을 삽니다. 그렇게 친구한테 삼성전자 주식 한 주를 돌려주고 저는 만 원의 이득을 볼 수 있죠. 반대로 삼성전자 주식이 십만 원으로 올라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저는 울며 겨자 먹기로 십만 원의 삼성전자 주식을 사서 친구에게 돌려줘야 하죠. 이렇게 되면 저는 삼만 원을 손해보게 됩니다. 즉 공매도는 앞으로 주식장이 하락할 것으로 예상할 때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하락에 베팅하는 투자 방법이죠. 그런데 공매도 관련 뉴스를 보면 공매도로 개인 투자자들이 다 죽는다. 공매도로 증시에 찬물 끼얹지 마라. 공매도는 개미 재산 뺏는 수단. 같이 개인 투자자한테 나쁜 수단이자 검은 세력의 증시 조작이라는 평가를 받는데요. 그 이유는 공매도가 주식 가격을 약화시키고 시장 안정성을 해칠 수 있다는 점 때문에 개인 투자자한테 불안감을 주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기관이나 외국 투자자들에 의한 대규모 공매도는 주가 하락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으며 악의적인 공매도 행위로 인해 시장 조작이 이루어질 우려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공매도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제 어디 가서 공매도에 대해 잘 설명하실 수 있겠죠.